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칠월 십일일 토요일이 됐습니다. 다시 주말입니다. 그런데 요즘은 주말도 주말 같지 않습니다. 전염병 때문인지 어디 갈 곳도 없고 또 사람을 만나도 즐겁지도 않습니다. 유튜브 방송을 다시 하니 에러가 한둘이 아닙니다. 어제 영상이 또 그렇죠. 카메라에 달린 마이크가 함께 열린 바람에 소리가 겹쳤습니다. 그래서 아마 듣기에 좀 거부가 있을 겁니다. 대단히 미안합니다. 어제 영상을 올리자 말자 이 실종되었던 박원순 서울시장이 북악산 기슭에서 주검으로 발견됐다는 속보가 나왔습니다. 예, 우선 고인의 명복을 빕니다. 어제도 말씀드렸지만 그는 저희 오랜 지인이었습니다. 비록 같은 길을 걷지는 않았지만 한때는 속내를 털어놓는 사이였죠. 그러고 보니 단둘이 만난 지 꽤 오래됐습니다. 삼 년 전 저녁을 함께 한 게 마지막이었더군요. 채널 A 앞에 있는 여성가족부 빌딩에 있는 식당이었습니다. 어제 뜻밖의 그의 비보를 듣고 보니 가슴 속에 착잡함을 감출 길이 없습니다. 더욱이 서울대 우조교 사건을 맡는 등 한때 여성인권 변호사로서 대중적 이미지를 쌓았던 삼선의 최장수 서울시장이 성추행이라는 불미스러운 일로 목숨을 끊었다는 게 도저히 실감나지 않습니다. 그것도 좌파 진영에서 유력한 차기 주자였으니 국민들이 받은 충격도 꽤나 클 것 같습니다. 다시 한번 명복을 빕니다. 어제 문정권의 스물두 번째 부동산 대책이 나왔습니다. 육일칠 대책이 나온 지 채 한 달이 안 됐습니다. 요지가 이렇습니다. 내년 유월 일일까지는 집을 파라는 사인으로 받아들여라. 홍남기 장관이 직접 한 말입니다. 그러니까 일 년 뒤부터는 양도세도 왕창 올려서 이제 팔지도 못하게 할 테니 알아서 기라는 얘기죠. 우선 종부세 최고세율이 삼 점 이 퍼센트에서 육 퍼센트로 오릅니다. 가히 세계 최고세율입니다. 정말 대단한 정부입니다. 과거 기재부가 분석한 대로라면 보유세가 삼 퍼센트 중반을 넘었으면 빠르게 재산 원본을 잠식하게 됩니다. 말하자면 징벌적 세금입니다. 열심히 일하며 세금을 꼬박꼬박 내면서 저축해서 마련한 집에서 살고 있는 이 나라 은퇴 노인들은 지금쯤 어떤 생각을 하고 있을까요? 그분들에게 무슨 죄가 있다고 이런 벌칙을 내리는 겁니까?
정부의 이런 법안을 국회는 전혀 견제하지 못합니다. 통법부죠. 지난 총선에서 여당 후보들도 종부세 완화를 약속했죠. 그렇다면 이제 누굴 믿어야 합니까? 얼마 전만 하더라도 정부는 주택임대사업을 권장하다시피 했습니다. 김현미 장관부터 그랬습니다. 그런데 이제 임대사업에 주는 혜택도 없앤다고 합니다. 한 정권에서 정책이 이렇게 조삼모사로 바뀌니 아무도 믿지 못하는 시대가 된 것 같습니다. 어쨌든 아직은 집을 강제로 빼앗고 재산을 강제로 재분배하지 않았으니 천만다행이라 할까요? 아직 공산주의는 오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소득의 재분배가 아니라 재산의 재분배는 시작되었습니다. 정말 겁나는 것은 이제 노력하고 근검절약하는 사람만 바보가 되는 세상이 된 게 아닐까, 그 결과로 하향평준화로 치닫는 사회가 되는 건 아닐까 하는 두려움입니다. 아무도 성취를 위해서 노력하지 않을 테니까 말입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생각합니다. 권력이란 무엇이며 정치란 무엇일까요? 존 킨 베를린 사회과학대학원 교수, 그분 굉장히 유명한 분이죠. 그분이 쓴 민주주의의 삶과 죽음이란 책에는 마지막 챕터에서 미래의 시각에서 오늘날 민주주의를 평석하고 있습니다. 그 내용 중에 이런 말이 있습니다. 오늘날 정당 정치인 의회는 마치 화석처럼 느껴진다. 미래에서 보니까 그렇다는 얘기죠. 그가 소개한 십구 세기 지성들이 한 표현은 더 걸작입니다. 민주주의에 대단히 부정적입니다. 예컨대 영국의 토마스 칼라일은 대의민주주의를 두고 이렇게 말합니다. 기괴하고 시끄럽고 뻔뻔스럽고 모호한, 마치 카오스가 내는 소리 같다. 오스카 와일드는 다수의 폭정, Tyranny of the Majority, 이 다수의 폭정에 대한 경멸을 단 한 줄로 표현했습니다. 아주 재미있습니다. 민주주의는 단순히 국민의 국민에 의한 국민을 위한 몽둥이 찜질을 의미한다. 에이브러햄 링컨의 게티스버그 연설을 패러디한 말이죠. 저는 이 글을 읽으면서 정말 무릎을 쳤습니다. 국민에 의한 국민을 위한 몽둥이 찜질. 이 얼마나 멋진 표현입니까? 오스카는 이미 오래전 인물입니다. 그런데 오늘날 세계의 포퓰리즘을 다른 말로 이처럼 멋지게 질타할 수 있을까요? 그런 오스카 와일드가 어제 정부의 부동산 정책, 징벌적 세금 폭탄 발표를 보았으면 또 뭐라 했을까요?
킨 교수는 다시 오늘날 정당과 정치인과 의회의 부정직과 무책임에 대한 불만을 질타합니다. 감히 민중에 반대하여 말하는 사람이 거의 없다는 것이죠. 그래서 정당은 결국에는 듣기에만 좋은 맹물 같은 정책, 그리고 모호하고 전망이라고는 찾아보기 힘든 목표 제시, 이중잣대, 책임 회피 따위의 실책을 계속한다는 겁니다. 꼭 우리 통합당을 두고 하는 말 같습니다. 킨 교수는 천구백팔십일 년 프랑스의 대통령 선거에 나서려다 포기했던 코미디언 미셸 콜리슈의 정치인을 정의한 말을 소개를 합니다. 우리 정치인들의 절반은 아무것도 할 줄 아는 것이 없다. 그 나머지는 아무거라도 하는 사람들이다. 어쨌든 이번 정부의 부동산 대책은 명백히 재산의 재분배입니다. 이런 소득의 재분배를 넘어선 재산의 재분배, 말하자면 부의 재분배는 엄청난 대중의 지지를 끌어냅니다. 가슴속 도덕심, 양심보다는 우선 눈앞의 이익이 중요하니까 말입니다. 그리고 어느 시대 어느 사회든 부자보다는 빈자들이 월등히 많으니까 말입니다. 중산층이 폭넓게 포진한 사회는 그런 포퓰리즘 정책에 대중이 고민하겠지만 중산층이 엷은 사회는 대중은 부의 재분배에 광분을 하게 되죠. 특히 극심한 경기 침체 상황에서는 포퓰리즘 정책은 정치인에게도 마약과 같이 매우 유혹적입니다. 역사를 살펴보면 천구백삼십 년대 미국에서 대공황이 닥쳤을 때 등장했던 휴이롱이 바로 그런 사람입니다. 휴이롱은 루이지애나 주지사와 상원 의원을 지낸 인물이죠. 그는 스스로를 거물, kingfish라고 불렀습니다. 큰 고기 말입니다. 그런데 당시 역사가 아서 슐레진저 주니어는 휴이롱을 두고 남미의 독재자 바르가스나 페론을 떠올리게 하는 최고의 대중선동가라고 평했습니다. 휴이롱은 부의 재분배를 주장하고 주지사 시절에 전제주의자라는 비판에도 불구하고 바로 그걸 실천했던 인물입니다. 그의 부의 공유, Share Our Wealth, 이 운동은 미국 전역에 이만 칠천여 지부를 두었을 정도로 그의 포퓰리즘은 광풍을 불렀습니다. 그는 프랭클린 루스벨트를 잡겠다면서 대선 출마를 공식화했죠. 그러나 천구백삼십오 년 구월 휴이롱은 암살됩니다. 그래서 미국 사회는 공산주의로 가는 길에서 벗어났습니다. 휴이롱은 헌법보다 강한 것이 국민의 뜻이라면서 주지사 시절 헌법을 읽어본 적 있느냐 하는 야당 의원의 질문에 지금은 내가 곧 헌법이다 이렇게 받아칠 정도였습니다.
대중의 지지에 기대는 포퓰리즘 정치가 얼마나 무서운지 미국은 이미 팔십 년 전에 경험했던 것입니다. 이 휴일홍 사례를 보면 우리 정치판에 생각나는 인물이 꽤 많이 있죠. 어쨌든 요즘 집권 세력이 만들어내는 논쟁들을 지켜보면 정국을 주도한다는 게 무엇인지 실감이 납니다. 경제가 이렇게 폭망하고 안보가 휘청대며 사회가 이렇게 혼란스러운데도 야당의 존재는 보이지 않습니다. 어디 있는지 안 보이죠. 관심 밖으로 사라진 것인데 스스로 대중의 관심을 포기한 것처럼 보이기도 합니다. 사 년 전 미국 대선 때죠. 도널드 트럼프가 공화당 후보가 되고 더 나아가서 대통령이 된다고는 아무도 생각하지 않았습니다. 그건 예비선거를 절반을 넘었을 때도 마찬가지였습니다. 공화당 후보들 중에 트럼프는 열 번째, 열한 번째 거론이 됐죠. 그러나 트럼프는 끊임없이 논쟁을 만들어냈습니다. 주로 백인 중산층 이하의 다수 유권자를 대상으로 한 것이었습니다. 그는 반대편의 힐러리 클린턴을 감옥에 보내겠다고 수차례 공언하기도 했습니다. 당선 직후에도 그 말을 했죠. 결국 트럼프는 끊임없이 논쟁거리를 빚어내어 주류 방송 채널을 공짜로 활용했다는 평가를 받았습니다. 돈으로 환산하니 이조 원이 넘는다고 하는군요. 요즘 우리 정치판을 살펴보면 이대로라면 이제 민주당은 무슨 일을 해도 아무리 도덕성에 상처를 입어도 어떤 미투 사건이 벌어져도 다음 대선에도 압승할 것이고 그 다음 총선에서도 압승할 것이라는 두려움을 가질 수밖에 없게 됩니다. 비단 저만 그럴까요? 요즘 제가 읽고 있는 여러 정치 관련 서적들을 보면 민주주의의 탈을 쓴 전제적 정치인, 바꿔 말해 현대적 독재자, 잠재적 독재자들의 특징들이 있습니다. 그중 하나는 이렇습니다. 정치적 반대자, 경쟁자들을 범죄자, 파괴분자, 국가안보 및 국민의 삶에 위협적인 존재 혹은 매국노로 비난한다. 스티븐 레비츠키 하버드대 교수도 통치자의 전제주의 행동 신호로서 정치 경쟁자에 대한 부정을 들고 있습니다. 어쨌든 합법으로 포장된 독재는 정말 무섭습니다. 레비츠키 교수의 말을 빌리자면 합법으로 선출된 독재자는 심판을 포획하고 정적을 매수하거나 무력화하고 게임의 법칙을 바꿈으로써 권력 세계에서 중요하고 지속적인 경쟁력을 확보합니다. 문제는 그런 일들이 언제나 점진적이고 합법적인 방식으로 이루어진다는 거죠.
전제주의로 나가는데도 국가 어디에도 경고등이 켜지지 않습니다. 사법부마저 장악되어 침묵을 한다면 누가 감히 고양이 목에 방울을 달겠습니까? 결국 한 국가의 민주주의가 해체되고 있다는 사실을 시민들이 깨닫는 것은 너무 늦은 때이죠. 국가는 그렇게 패망합니다. 이런 중대한 위기 상황에서 시급한 것은 견제와 균형 시스템을 빨리 복구해서 제대로 작동시키는 것입니다. 입법부마저 그런 기능을 잃었다면 남은 건 무엇이겠습니까? 바로 시민사회뿐입니다. 오로지 깨어있는 시민만이 나라를 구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것은 가능하다고 저는 믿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주말 편하게 보내십시오. 지금까지 전원책이었습니다.